오늘은 2023년도 수능 보는 날입니다. 그래서 우리 학교가 재량 휴업일입니다. 오랜만에 고향을 찾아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제가 어릴 때 소를 먹이며 놀던 공간입니다. 이 청암공원은 어느 독지가가 기증을 해가지고 조성을 한 공원입니다. 잘 꾸며 놓았죠. 저기에 차가 있었던 지역에서 길이 시작돼 가지고 이렇게 동그랗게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. 여기 바로 앞에 보이는 논이 제 형님 댁 논입니다. 쭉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. 저기 하얀 그 양파를 심어 놓은 위에까지가 저희 형님네 논입니다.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저 가운데 보이는 목조주택이 제가 태어난 고향입니다. 목조주택 촬영하러 왔습니다. 지은 지가 좀 오래돼서 좀 이제 약간 낡은 감이 있습니다. 여기 앞에 공간은 테라스입니다. 테라스인데 제가 요 밑에 공간을 만들고 여기 공간을 만들고 거기에 업자들이 와서 샤시를 올렸습니다. 자, 이거는 올라가는 계단인데 요거는 목조주택 그 업체 측에서 와서 다 옵션에 들어가 있는 해주는 겁니다. 무료로.
여기에 옹벽을 기역자로 쳤습니다. 쭉 옹벽을 치고 거기에 레미콘으로 7차, 8차를 시멘트를 갖다 부어서 여기에다가 콘크리트를 했습니다. 콘크리트 위에다가 이 공간과 이 공간 사이에 트레스, 쇠로 된 앵글을 놓고 거기에다가 집을 올린 겁니다. 이 공간은 내가 직접 이어낸 공간입니다. 폐자재를 이용해서 헌집을 뜯었을 때 나온 폐자재를 이용해서 이어냈습니다. 길이가 한 2m 정도 이어냈네요. 여기 목재들은 함양의 제재소에서 다 캐서 온 목재들이고, 여기 문은 샤시 문이 있죠. 요거는 앞에 옛날에 헌집에서 뜯어낸 샤시입니다. 자, 이렇게 이어내면은 겨울에 한파도 좀 막을 수 있고 해서 이어냈습니다. 그리고 안쪽에 집에 넣을 수 없는 쓸데없는 짐들을 이 뒷공간에다 넣어두면 아주 좋겠지요. 저 왼쪽에는 창고인데 임시로 이렇게 지어 놨습니다. 자, 안에 들어왔습니다. 안에 이제 2m 정도 이어낸 공간입니다. 옷장도 만들고 지저분한 세간살이도 여기에다가 놓아둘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보일러실입니다.
쭉 이어서 야외 화장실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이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. 여기가 부엌 공간이 되겠습니다. 여기가 이어낸 실내 테라스입니다. 자, 이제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식탁, 현관, 여기가 안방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똑같은 방이 있고, 여기에 이제 나가는 출입구입니다. 여기는 화장실입니다. 자, 여기는 부엌, 여기 또 나가는 출입문이 있네요.